오늘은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가상자산, 바로 스트라이크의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재 시장에서 어떤 흐름을 보이고 있는지, 앞으로 어떤 전략이 필요할지 함께 짚어보겠습니다. 자, 현재 스트라이크는 업비트 원화 마켓에서 거래되고 있으며 8월 6일 기준 가격은 약 15,000원대입니다. 이는 전일 대비 1,150원 상승한 수치로 약 8%의 상승률을 기록했죠. 거래량은 약 460만, 거래대금은 약 700억 수준입니다. 고가는 16,140원, 저가는 14,320원이었습니다. 특히 차트를 보면 최근 한 달 사이 급등락이 반복되는 모습이 뚜렷하게 관찰됩니다. 스트라이크의 가격은 지난 3월부터 꾸준히 하락세를 이어오다 7월 중순 이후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7월 하순엔 3만원에 가까운 고점을 형성하며 큰 관심을 받았죠. 하지만 이후 강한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는 다시 15,000원대에 안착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투자자 입장에서 상당한 경계심을 유발하는 패턴이며 단기 트레이더들에겐 기회이자 리스크를 동반한 국면이라 볼 수 있습니다. 이번 급등의 주요 배경 중 하나는 상장 폐지 예고였습니다. 화면 상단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거래소에서 오는 2025년 8월 21일 오후 3시에 거래 지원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업비트 측은 사전 공지를 통해 스트라이크의 거래 종료 일정을 안내했고, 그에 따라 제 단기적인 매수세가 유입되며 투기성 거래가 활발해진 것으로 분석됩니다. 즉, 그 거래 종료 전 마지막 반등을 노리는 수요와 패닉성 물량이 맞물리면서 급격한 등락이 연출된 것입니다. 스트라이크는 DeFi, 즉 탈중앙화 금융 프로토콜의 하나로 컴파운드 기반에서 파생된 플랫폼입니다. 네, 본래는 이자동사와 대출 기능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지만 최근 시장에서는 그 실사용성보다는 단기 시세의 변동성과 거래 종료 이슈로 인해 투기 자산화되고 있는 경향이 강합니다. 특히 글로벌 거래소에서 스트라이크의 유동성이 점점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장기 보유자들에게는 부정적인 시그널이죠. 그렇다면 지금 스트라이크는 매수의 기회일까요? 아니면 정리해야 할 시점일까요? 네, 기술적 분석 측면에서는 최근 저점을 다지는 과정에서 단기 상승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다만 고점에서 급락한 후 거래량이 줄어들고 있다는 점은 상승 탄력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의문을 남깁니다. 보통 이처럼 상장 폐지가 예고된 코인은 마지막 반등 이후 유동성이 급격히 말라가며 출구 전략을 세우지 못한 투자자들에게 큰 손실을 안길 수 있습니다. 또한 상장 폐지가 확정된 이상 스트라이크의 국내 원화 마켓 거래는 완전히 종료될 예정이며 이후엔 다른 글로벌 거래소에서만 매매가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경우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매도와 출금을 위한 추가적인 절차나 전환이 필요하므로 거래 종료일 이전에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출금 지갑이 없는 사용자라면 자산 회수조차 어려워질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스트라이크를 보유하고 있는 투자자라면 다음과 같은 선택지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첫째, 단기 반등 구간에서 분할 매도를 통해 리스크를 줄이는 전략입니다. 둘째, 그 거래 종료 이후에도 스트라이크 프로젝트 자체의 잠재성을 믿고 장기 보유하는 전략이지만 이는 매우 높은 불확실성을 동반합니다. 마지막으로 이미 손실 구간에 있는 투자자라면 철저한 손절 전략을 통해 더 큰 하락에 대비하는 것이 현실적인 판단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스트라이크는 현재 극단적인 투기적 흐름과 함께 시장에서 마지막 파동을 그리고 있는 중입니다. 상장 폐지라는 확정적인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단기적 접근은 가능하되 중장기 보유엔 상당한 주의가 필요하죠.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투자자들이 마지막 기회를 노리고 스트라이크에 관심을 보이고 있지만 수익과 리스크는 항상 비례한다는 점을 잊어선 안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단 1초의 타이밍 차이가 수익을 바꾸는 이 시장, 여러분은 제대로 된 정보를 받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커뮤니티와 투자자들 사이에서 뜨겁게 회자되고 있는 졸업코인 실시간 정보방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졸업코인 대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자, 졸업코인은 말 그대로 세력의 물량 매집이 완료되고 본격적인 상승만을 앞두고 있는 코인을 뜻합니다. 즉 이른바 상승 전 마지막 눌림목 혹은 출발 직전 구간에 있는 코인이죠. 쉽게 말해 아직 시장에 알려지지 않았지만 곧 강력한 상승이 예상되는 급등 코인을 정확한 타이밍에 선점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정보가 있다는 겁니다. 자, 핵심은 정보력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화면에서처럼 010-9959-6611 번호로 숫자 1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세요. 그러면 곧바로 해당 정보방 링크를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COIN6611이라는 아이디를 검색해보세요. 채팅으로 바로 입장하실 수 있습니다. 정보방에 입장하시면 현재 매집이 완료된 코인은 무엇인지, 세력들의 예상 목표가와 이탈 기준선은 어디인지 모든 정보가 실시간으로 공개됩니다. 이런 분들에게 꼭 필요합니다. 단타 매매에 반복적으로 실패하신 분들, 상승장에서 늘 타이밍을 놓쳐 손실을 보셨던 분들, 정보가 부족해 매수 포인트를 놓치고 계신 분들, 제 지인의 말만 듣고 투자에 손해보신 경험 있으신 분들, 그동안 제대로 된 매매 기준 없이 불안한 투자, 감정적인 매매를 반복하셨다면 지금 이 정보방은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유료인가요? 아닙니다. 입장하시는 모든 과정은 100% 무료입니다. 자, 광고성 상품이나 유료 결제 유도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급등 예상 종목만 제공합니다. 저 불특정 다수에게 수십 개의 종목을 쏟아내며 혼란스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시장에서 오직 한 종목만을 정확히 분석해드립니다. 이 모든 정보는 실제 시세가 움직이기 전, 즉 매집이 끝난 타이밍에만 공개됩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세력의 본격 매집이 완료되어 이제 올릴 일만 남은 시점에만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타점, 목표가 손절 라인까지 전부 공개 정보방에서는 단순한 종목 이름만 알려드리지 않습니다. 언제 매수해야 하는지, 몇 프로 수익 구간까지 볼 수 있는지, 어느 선을 이탈하면 정리해야 하는지 이 모든 매매 전략을 함께 드립니다. 어떻게 참여하나요? 아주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010-9959-6611으로 문자로 숫자 1 한 글자만 보내주세요. 또는 카카오톡, 텔레그램에서 COIN6611을 검색하시면 즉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메시지를 보내시면 빠른 응답을 받게 됩니다. 안녕하세요. 유튜브 보고 연락드립니다. 문의드립니다. 정해진 포맷이 없으셔도 되고 단순히 정보 주세요만 입력하셔도 즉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를 가진 자가 시장을 이깁니다. 코인 시장은 정말 냉정합니다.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정확하게 정보를 캐치한 투자자만이 수익을 가져갑니다. 혼자서 모든 차트, 거래량, 호가창 분석을 하며 고군분투하는 것보다 검증된 전문가들과 함께 시장을 바라보고 한 발 먼저 움직이는 것이 훨씬 더 확률 높은 투자 방식 아닐까요? 비공개로 운영되는 프리미엄 정보방은 수시로 리뉴얼되며 지속적으로 시장 주도 테마에 맞춘 졸업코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정식 참여 전 간단한 매매, 리딩 예시도 확인하실 수 있고 차트 교육, 거래소 연동법 등 왕초보도 따라 할 수 있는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질문에 실시간으로 응답드립니다. 도대체 종목 이름이 뭐예요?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하나요? 이 가격이면 아직 매수해도 되나요? 물려있는데 손절해야 할까요? 모든 질문에 1대1 맞춤형으로 직접 응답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수많은 코인들이 상승 전 매집 구간을 거치고 있습니다. 이미 올라간 종목은 늦습니다. 지금 움직이기 전 졸업 준비 완료된 종목을 선점하셔야 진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은 무료로 공개 중이며 이 가입 인원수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신 지금 바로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010-9959-6611 문자 1 입력하고 전송, 자, 카카오톡, 텔레그램 아이디 CYN6611 검색 후 연락주세요. 지금 이 순간 수익을 만들어줄 단 하나의 기회, 바로 여러분의 문자 한 통으로 시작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강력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